네.
짜장이에요.
네.
백년짜장이요?
네.
우와, 이쪽
오.
네네네.
예.
이거 마늘 넣어서 씻고 섞어 드세요.
짜장처럼 이렇게 나오구나.
된장 향이 나는데? 와, 바로 나온다.
고추짬뽕이요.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유리짜장 같이.
음.
아.
마늘을 넣기 전에 먼저 한번 먹어보고 맛이 어떤지.
어, 나는 특이하네.
그러니까 신기해.
아,
마늘을 넣으면 맛이 어떻게 변할까? 먹어봐야지. 음,
응?
음. 마늘을 넣어서 조금 더 개운해졌는데?
고기도
고기도 고기가 되게 짱짱하게 씹혀. 안 달아서 너무 좋아. 짜지도 않고 딱 슴슴한 게 딱 좋아.
오, 오, 면이 되게 부들부들하네. 응?
늦은 시간인데도 사람들이 계속 들어오네.
응? 오, 아, 아, 직접 키우신, 응? 배추, 무, 아, <laughs> 우와, 새우.
오, 감사합니다.
고기가 엄청 커.
음.
이야,
와, 고기 그냥 먹어도 맛있겠다.
짜자, 짠.
짠. 음. 오, 고기 맛있다. 쫀쫀한 게.
특이한 맛이야.
음.
우리나라 고추장, 고춧가루 그거보다,
음. 음. 고기 쫀쫀한데.
맛있다.
음.
오, 이, 이,
짠.
띵. 아, 밥 먹으려고 시켰는데 완전 술안주 돼버렸어.
음.
<laughs> 야, 아, 진짜 빨개갖고 <laughs> 보기에도 먹을 수 있어.
음. 근데 보기에는 되게 매워 보이는데 먹으면 많이 안 매워.
음, 음. 고춧가루 좀 넣자. <laughs>
일단 먹어보지.
근데 여기 짬뽕이 매우니까 딱 이렇게 같이 먹어야지.
음.
와. 음. 한국식 매운맛하고는 또 달라.
음.
<laughs> 야, 야, 아까 새우랑. <laughs> 짠, 짠, 짠. 야. <laughs>
음.
아, 오.
음. 다진 마늘.
<laughs> 진짜 우리 제육볶음 먹는 것 같아. 아하. 짠, 짠. 아유, 진짜 맛있다.
음. 후추가 돼버렸어.
아, 아, 아. 음.